이강덕 포항시장은 정치적 상황으로 연말연시 사회 분위기가 소비 위축으로 이어져 골목 상권이 더욱 어려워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크다며 시민들도 함께 힘을 모아준다면 빠르게 지역 경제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십육 일 시청 브리핑룸에서 이 시장은 대통령 탄핵안 국회 통과에 따른 지역 안정 특별대책을 설명하며 지역경제 및 지역사회 안정을 위해 전방위적으로 대처하는 한편 시민 중심 행정으로 지역 현안 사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시장은 연말연시 소비가 위축되지 않도록 송년회 등 연말연시 모임을 정상적으로 추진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모임은 지역 상가에서 이뤄질 수 있도록 착한 소비 문화 확산에 불을 지펴 지역 상권 살리기에 적극 나서겠다고 전했습니다. 또한 한민족 해맞이 축전을 예정대로 진행하고 동해선 완전 개통과 연계해 해맞이 여행 이벤트를 마련하는 등 관광객 유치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 계획입니다. 아울러 예산 확정과 동시에 계약 업무 추진 등 일월부터 공격적인 예산 조기 집행에 나섭니다. 포항사랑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및 발행액을 연초부터 확대 실시하는 한편 기업단체 등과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추진해 골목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습니다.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내년도 대형 공사를 신속 집행하고 노인 장애인 일자리 등 소외계층의 일자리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.